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이번에 uncle jun과 함께 플레이해볼 게임은 Super Crate Box. 대단한 나무 박스. 얼마나 대단할까요? 어? 방향키를 눌러서 나무 상자를 예, 먹는 거네요. 예. 예, 점프키를 눌러서 예, 지형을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적을 피하라고 하네요. 어, 벼룩같이 생긴, 어, 오, 빨간, 빠른, 어야, 빠른 적이 예, 나타났는데 당황해서 예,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적을 피하겠습니다. 어우, 녹색 벼룩 적을 피하고요. 점프해서 예, 피하면 되겠네요. 아, 어휴, 빨간색 예, 적은 빨라요. 예, 예, 적을 피하세요. 예. <laughs> 아주 예, 캐주얼합니다. 예. 어, 어, 뭔가 쌍권총을, 어, 뭐야, 기관총일까요? 예. 예, 파이어 키를 눌러야겠네요. 예. 아, X키를 누르면, 예, 조이패드에 X키를 누르면 총알이 날아, 나간다고, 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 샷건도 있나봐요. 오. 상당히 상당히, 예, 그때그때 어떤 박스를 먹을 때마다, 예, 뭔가 무기가 바뀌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적들이 조금씩 조금씩 속성이 달라요. 움직이는 속성, 예, 모양, 색깔. 어, 쌍권총을, 예, 양쪽으로 쏘고 있습니다. 오, 예, 녹색 저 벼룩이 가장 쉬운 적인 것 같습니다. 예, 속도도 느리고. 오, 뭔가 무기가 계속 바뀌는데요. 박스를 먹을 때마다 어, 막, 어, 엄청 큰 해골 같이 생긴, 예, 그런 적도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얼굴밖에 없는, <laughs> 예, 예, 사실 조그맣게 팔다리가 달려있긴 한데 얼굴로만 느껴지는 그런 저희 주인공 캐릭터가, 예, 아주 지형을 누비고 다니면서 적들을 피해야 됩니다. 예, 아, 뭔가 살짝 회피하면서, 예, 박스를 먹으면서 적들을 피해야 되는, 예, 되게 순발력이 필요한, 예, 어, 그런 게임입니다. X키를 눌러서 적들을, 예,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아요. 예. 순발력이 좀 필요합니다. 예. 뛸 때도, 예, 그런 뛰는 궤적이, 예, 어디로 갈지를 잘 생각해야 되고, 예. 점프키를 오래 누르면 더 높이 뛰고, 예. 그리고 지형 지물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 예. 지형 지물이 가로막고 있을 때는, 예, 움직임이 제한이, 예, 생기겠죠. 예. 아주, 어, 캐릭터가 귀엽고 발랄하면서 아주, 예, 코믹하면서 계속 계속 게임을 이렇게 해나가면서, 예, 계속 새로운 맵이라든지 이런 적들이 나타날 것 같네요. 그리고 무기도 박스를 먹을 때마다 무기가 막 바뀌어요. 표현이, 예, 상당히, 예, 요즘 게임처럼, 예, 신박하게 아주 잘 만들어진, 예, 예, 게임입니다. 예, 요즘 게임 맞습니다. 예. 아주 쌍권총을 쏘고 있는, 예, 주인공이었습니다. A키를 눌러서 점프를 하고 X키를 눌러서, 예, 무기를, 예, 발사할 수 있습니다. 무기도 다양하게, 예, 산탄총, 어, 쌍권총, 어, 이거는 로켓, 아, 야. <laughs> 아, 야. 이, 예. 박스를 먹을 때마다 무기가 바뀌어요. 예, 예, 예. 어, 저 큰 해골같이 생긴 쟤도 잘 안 죽어요, 쟤는. 예. 도망가야 할 때가 있고, 빨리 총을 쏴서, 예, 예, 적을, 예, 죽이면 되는, 예, 그런 상황도 있고, 아, 이 판단을 빠르게 내려야 돼요. 예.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예, 처음에는 좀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면, 예, 점점, 어, 게임에 이제 몰입하게 되고, 예, 계속 이렇게 박스를 많이 먹을 수 있는, 어, 여덟 개까지 먹었어요. 예. 아홉 개, 한 개만 더. 아, 예. 계속 박스를, 예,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예, 뭔가 순간적인 그런 상황에 대한 판단 같은 게 익숙해지면서, 예, 뭔가 열 개를 채울 수 있을 것 같은, 예, 그런, 예, 느낌이, 어, 야, 이 로켓은 진짜 멋있습니다. 예, 그런 열 개를 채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오고 있습니다. 뭔가 캐주얼 게임인데도, 어, 뭔가 너무 이렇게 단순하지 않고, 예, 적절한 그런, 처음부터 너무 어려우면, 예, 게임을 잘 못하겠죠. 예. 적절한, 예, 예, 난이도 조절과 어, 오히려 이런 무기들의 다양함 때문에 심심하지가 않아요. 예. 예. 어, 뭔가 또 하얀색 백골, 예, 조그만 그런 아주 느린 그런 적도 나타났어요. 예. 오, 산탄총으로 막. 이게 머신건인가요? 아, 다양한 총이 존재합니다. 로켓, 머신 건, 뭐 쌍권총. 예. 예. 여러분은 지금 Super Crate Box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예, 우선 튜토리얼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튜토리얼이 끝나게 되면 뭔가 좀 더 새로운 또, 어, 그런 맵이라든지, 예, 상황이, 예, 나타날지 기대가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예, 적을 피하라고 합니다. 예. 튜토리얼은, 예, 이 게임에 적응하기 쉽게 해주기 위한 그런, 예, 연습 경기라고 볼 수 있겠죠. 바주카포, 바주카포, 오, 맞아, 바주카포야. 일단 무기가 없을 때는 도망을 다녀야 돼요. 예. 어, 빨간 애 또 왔어, 빨간 애. 샷건, 샷건. 착착 하면서 그 샷건을 재장전하는 그런, 아, 듀얼 피스톨. 양쪽으로 쏘는 건 듀얼 피스톨. 예. 오, 머신 건. 바주카포, 붐. 야, 그 바주카포는 이렇게 범위가 있어서 빵 터지면 그 범위 안에 들어가는 그런 적들을 다, 예, 처리해주는 아주 위력이 뛰어난, 예. 어, 이건 뭐죠?
버주카포가 위력을 제일 뛰어난 것 같습니다. 오, 싹 쓸고 나가면서 아주 코믹하면서, 예. 근데 살짝 순발력이 필요한, 예, 판, 상황 판단에 대한 순발력이 필요한, 예, 그런 게임으로 느껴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Uncle Jun과 함께 Super Crate Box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뭐 어려운, 음, 뭐랄까 고난이도의 그런 퍼즐을 푸는 것이 아니라 이런 순간적인 순발력을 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아주 캐주얼하면서, 아, 요즘 게임 맞습니다. 아주 어, 뭐랄까 기대감을 주, 주는, 단순한데, 어, 그 단순함 안에서도 뭔가 기대감을, 예, 어, 이 박스를 먹으면 어떤 상황이 될까, 아니면 어떤 적들이 또 나와서, 어, 나를 또 <laughs> 괴롭힐까, 그런 거 생각하니까, 예, 상당히, 예, 기대감이, 예, 그리고 그 보상이 확실한, 예, 그런, 예, 게임인 것 같습니다. 하나, 나머지, 아, 예, 열 개, 열 개를 채우면, 예, 뭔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 예, 튜토리얼을 지금 Uncle Jun과 함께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아주, 어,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예, 캐주얼, 어, 슈팅 게임입니다. 약간 느낌으로는 예전에 했던, 음, 보글보글에다가 너구리 뭐 이런 걸 좀 보글보글은 이렇게 뻐끔뻐끔 이렇게 그 거품을 이렇게 쏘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예, 맵이 이렇게 또 있는 거 보면 또, 또 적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적들을 피하는 그 옛날에 너구리 하는 느낌, 아, 약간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면서, 예, 나름대로 순발력이 또 필요한 아주, 어, 그래픽도, 예, 깔끔합니다. 예. 예전 그래픽 아니고 요즘에 그런, 예, 그런 젊은 감, 예, 각에 맞는 그런 디자인이, 예, 적용이 되었습니다. 예. 아주 uncle jun 추천입니다. 예. 어, 뭔가, 예, 룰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예, 그 전반적인, 예, 하나의 그런, 예, crate, 이거 박스를, 나무 박스를 먹을 때마다 뭔가 총, 총 무기 이런 게 바뀌면서 거기에 따라서 또 이런 적들이 또 등장하게 되고, 예, 아직 뭐 열 개를 먹지 않아서 다음 판을, 예, 가진 않았지만 뭔가 항상 그 리워드가 어떤 상황에 대한 리워드가 확실한 그런, 예, 예, 괴롭지 않는, 예, 조금의 순발력이 필요한 그런 슈팅 게임. 예. 아, 귀엽습니다. 예. 음. 어, 갑자기 <laughs> 적들이 몰리니까. 예. 이런 게임은 아주 인디 게임의 어, 아주 잘 만들어진 인디 게임의 전형이죠. 예, 아주 예, 칭찬합니다. 예. 예. 예, 여러분 지금 Uncle Jun과 함께 Super Crate Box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예. 튜토리얼을 지금 진행해보고 있는데요. 예. 마냥 쉽지는 않고요. 예. 순발력이 좀 필요한, 예, 그런 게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 어, 괴롭고 그런 건 아니고 캐주얼하면서 예, 아주 예, 약간은 가볍게 예, 어렵지 않게 많은 퍼즐을 풀 필요 없이 그냥 순간순간적인 그런 예, 순발력을 가지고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예, 그런 예, 잘 만들어진 인디게임, 아, 상 받을 만한 인디게임이라고 Uncle Jun은 생각됩니다. 아, 예. 예. Uncle Jun은 여기까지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스 열 개를 먹고 예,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예. 즐기세요. Uncle Jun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Super Crate Box를 Uncle Jun과 함께 플레이하고 계십니다. Super Crate Box played by Uncle Jun Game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Subscribe, like, please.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